지금 팬 사인회를 좀.
그러면 장소를 강남 핫플레이스 한복판이나.
팬사인회를 준비하려고 하는데 배부장님이 사인이 없어서.
배, 부, 장.
아니요?
부장?
부장.
이쪽이에요?
네.
이쪽이에요? 아, 하나, 하나, 하나.
배부장TV.
인사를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요?
아유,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렵게 모셨습니다. 어렵게 모신 분. 여기 지금 다 궁금해 하실 텐데.
아나운서 이희건입니다. 현재 프리랜서로 활동 중입니다. 네. 와.
와, 이렇게 그냥 모시면 안 되는 분인데 예산이 없어가지고.
죄송한데 지금 너무 눈이 부셔서 <laughs> 이쪽을 볼
왜 이래?
과감히 또 우정 출연이고.
네.
우정이 좀 있으신가요?
<laughs> 평소에는 연락 진짜 한 번도 없으시다가 갑자기 유튜브 주소 보내면서 구독, 좋아요 부탁한다.
아니야, 아니야.
뻔뻔한 사람이 와.
그리고 나서 이희건 아나운서의 출연을 원한다. 이게 우정 출연인데 우정이 사실은 예, 그렇게 돋보이지 않은.
이게 덥죠?
<laughs> 안경에
안경에 김이
<laughs>
습기 같아요.
서린.
그러니까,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제가 유튜브는 하고 있지 않고요.
인스타 같은 것도 따로 안 하세요? 거기는 조회수가 좀 되시나요?
인스타는 보통 조회수로 안 하죠.
아, 도저 아니라 팔로우.
<laughs> 네, 잘 모르시는 SNS를 이분이, 아니 유튜브 지금 컨텐츠를 제작하시는 분이 그런 걸 모르면 어떡해요.
<laughs> 아, 알아요, 알아요.
SNS 기본적으로 알고
너무 너무 부끄럽다.
아니, 긴장.
있어야지.
팬사인회나 그런 저기 약간 뭐 약간
약간 힙하게 가시려고요?
모르겠어요. 아직 컨셉을.
<laughs> 그럼 약간 쇼핑을 해보시는 건 어때요? 이 프로님이랑 같이.
오!
나도 싫다.
찍어서 아니 왜 홍대를 나가셔서 힙한 뭐 옷을 골라보고 이런 것도 하나의 컨텐츠가 될 수 있고.
그러니까 뭐 그런 거는 별로, 예, 별로고요. <laughs>
너무 면전에서 까시는 거 아니에요?
이벤트도 있으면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이제 뭐 팬사인회도 한번 계획을 하는데, 얘는 숨겨진 팬들이 너무 많아요, 사실.
팬이 많나요?
아까 또 이제
아, 정말요?
오!
어딘가 모든 분들이 다 저희 팬 아닌가요?
몇 명 정도 지금 환자신 것 같은데 연예병.
아니 인간관계도 제대로 못하시고 계신데 지금 약간 팬 사인회를 여신다니 약간 의문이 들긴 하는데요.
네. 없는 우정 긁어 모아서 지금 <laughs>
네. <laughs>
아니, 이 세계 이거 잘 모르시네.
섭외하신 분은
이제 부캐 세계에서 새로운 세계관을 만들고 있는 그런 거예요.
아, 그죠.
배부장이 부캐예요?
아, 약간 펭수같이?
네.
아니면은 진짜 탈을 쓰고 나오시는 건 어때요? 진짜 부캐처럼?
얼굴을 가려라!
왜냐면 아니요.
두 분이 따로 연락하셨어요? <laughs> 짜고 내일이야. 우리 네가 먼저 공개하고 다음에 나가. 팬사인회도 팬사인회지만 어떤 전체적으로 이제 진행이나 그런 게 좀 사실은 제가 봐도 미흡한 것 전문가시니까 뭔가 좀 팁을 하나
말투도 약간 좀 쪼가 있으시더라고요, 배부장님이.
예. 아, 그쵸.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요런 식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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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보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장님이 이제 성격이 조금 급하신 편이잖아요.
예.
근데 이제 정해진 시간 안에서 본인이 생각하는 걸 너무 빨리 얘기를 하고 싶으니까 이제 단어들이 밀려서 더듬는 것 같거든요.
네네, 많이 급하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이제 배로 내려는 그런 복식호흡이라고 하죠.
배로 보통 <laughs> 얘기하세요?
근데 그 흉식호흡을 안 쓰려고 노력하죠.
안녕하세요, 이렇게. <laughs>
<laughs>
근데 지금 배에 라쿤이 있어서 <laughs> 라쿤이 방금 안녕하세요 <laughs> 한 것 같은데.
옆에서 보시기엔 어때요? 예.
안녕하세요.
발음 그 연습 있잖아요.
간장 공장.
네, 그런 거. 배부장님 한번 해보시겠어요?
코에 이런 거 물고 하지 않나요? 볼펜 물고?
코가 아니고 입에 물어야죠.
아, 입에 물은 거예요? 코에 물지 않아요?
왜?
코에 물어요? 코에 어떻게 물어요? <laughs> 이렇게 사이로 이렇게?
원앙 소리.
중앙청 창살은 쌍창살이고 시청의 창살은 외창살이다.
와.
아, 예.
안경 벗으셔도 돼요.
아니, 아니, 아, 보여, 보여.
<laughs> 자꾸 안 보여.
네.
아이.
아니, 이게 습기 때문에.
중앙청 창살은 쌍창살이고 시청의 창살은 외창살이다.
오, 잘하시는데요?
괜찮아요?
오, 오, 오.
잘하시네.
기본이죠.
아, 그러면 팬사인회를 했을 때 이제 팬들이 약간 설레는 마음으로 다가오면 배부장님은 약간 멋있게 이제 대답을 해주시고 싶은 거군요. 뭐 이런저런 근황
아, 뭐,
역시,
얘기도
그런, 아, 그쵸, 네.
역시.
하고 제가 팬이라고 하고 배부장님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왜? <laughs> 팬이 먼저 다가가야죠.
<laughs>
스타는 원래 가만히 있는 거예요. 와, 배부장님이다.
와! 사인 좀 해주세요.
어디서 오셨나요? 어디서? 멀리서 오셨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뭐 어떤 거 원하시죠? 아, 사인이요?
사인이요.
멋있게 말씀하셔야죠.
멋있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러면서 <laughs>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요?
팬싸 가면은 순발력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서요.
아, 팬들이 돌발적으로 나한테 애정 표현을 하거나 그랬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네. 네. 언니가 너무 좋아서, 언니는 아니신데?
네.
언니가 너무 좋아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요. 해결책 좀 알려주세요.
고마워요. 네, 언니가 오늘 일상생활 불가능하게 만들어줄까? 이렇게 하거든요.
아, 이런 거예요?
<laughs> 네.
네, 그죠? 이런 거죠, 이런 거죠. 배부장님 너무 서윗하세요. 하버드대 서윗학과 수석 졸업하신 거 맞으시죠?
sweet하다고요? 아,
sweet하다, 왜
아니, 큰일
sweet하다고요?
서윗하다 하잖아요.
났다. 이 문제 자체를 이해를 못하고 계세요.
아저씨! 아저씨!
그냥.
팬싸를 아직 하지 않았지만 이미 망했네요.
<laughs>
언니, 혼혈 맞죠? 한국과 천국.
<laughs>
아니, 나 안 그래도 그래서 내일 날개 달고 갔다 올라 그랬잖아, 공연.
맞아요.
<laughs>
이야, 역시. 배부장님 혼혈 맞죠? 천국과 지옥.
<laughs> 너 집이 어디야? <laughs> 야, 야.
진짜 죄송한데 저 하나만 고쳐주시면 안 돼요? 제 심장.
고쳐줄게. <laughs>
배부장님, 저 부장님 죄송한데 하나만 고쳐주시면 안 될까요? 제 안구가 멀었어요.
안 가면 안 돼. 건강검진 언제 받았니?
루테인 먹어.
네.
네.
<laughs>
<laughs> 네.
생방 진행 경험도 있으시다고 들었는데요.
네.
뭔가 돌발 변수들이 많을 것 같아요.
돌발 상황이 발생하면은 잘 대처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쵸. 예.
근데 내가 잘 대처를 하지 못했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너무 자괴감을 갖지 말자.
아.
배부장님 되게 잘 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아니, 사실은 내가
방금 이걸 보시고도. <laughs>
네네.
조금 낮춰지더라도 그 사람이 저를 어려워하면 안 되거든요. 예, 그런 태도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배부장님은 직급이 높으시잖아요.
이미 근데 바닥에 계신 <laughs> 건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laughs> 아, 약간
예, 말씀.
네.
스나이퍼신가요? 주로 원하시는 이제 구독자층이 있을 거 아니에요? 타겟.
타겟도 지금 사실 이제 안개 속에 흐려지고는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어떤 타겟을 조금 노리고 싶으신지. 왜 제가 인터뷰를 하고 있죠? <laughs> 저 오늘
그러니까. 아니, 그냥 팁을 알려주자. 아니, 그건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알아서 할 테니까.
물론 이제 구독자가 없기 때문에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요. 그래도 이제 희건님 저희가 모셨으니까 조회수가 어떻게 좀
한 그래도 2, 300은 나오면 네, 잘 나온 거지 않아요?
2, 300은 다 보통 <laughs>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제가
아, 그래요?
나와요.
보기 2, 300이에요.
나와요.
어떻게 나갈지를 모르겠어가지고.
겸손까지. 예, 지
<laughs>
마음속 얘기하세요.
미덕이, 네.
마음속. 사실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한 3,000원 나와야지.
<laughs>
나잖아.
<laughs> 근데 뭐 오늘 저는 뭐 또 많이 많이 배우고요.
<laughs>
재밌었던 것 같아요.
뭘 배우셨나요? 요약하신다면.
겸손해라. 반성하고. <laughs>
이거, 복식 이거 다르셨네.
여러 가지 멘트들이 오갔던 것 같아요. 그 중요하죠.
연락 안 했는데 친구들 연락 하나도 안 하는데 연락 좀 해야겠구나.
네.
우정을 다져라.
어떻게 엔딩하고 끝낼까요? 아니면 제한 전문가시니까.
뭐 제가 유튜브를 하지도 않는데.
아니면 그래도 많은 진행을
<laughs> 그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이제 배부장님이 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어떤 끼부림?
끼를 부려야 되나요?
아니 뭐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laughs>
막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오, 좋다, 좋다, 좋다.
네. <laughs>
하나, 둘, 셋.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해주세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